여기 식빵 하나로 7년간 성수동을 접수한 궁극의 빵집이 있습니다. 평범해 보이는 식빵을 당당히 주인공으로 거듭나게 한 바로 그 빵, 밀도 식빵입니다.
따란 따란 따란. 샹송이란 말이죠. 쌍 따랑 따랑 쌍. 너무 쳐다보시는. <laughs> 아우, 부끄러워. 약간 프랑스 온 감성으로다가 오늘 저 빵모자도 쓰고 이렇게 가을가을하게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성수동에서 진짜 유명한 밀도 식빵을 먹으러 왔는데요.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진짜 몇 년째 사람들이 꾸준하게 줄을 서더라고요. 오늘 드디어 그 인기와 맛의 비결을 알아보러 갈 수 있게 됐습니다. 아, 너무 맛있겠다.
고소한 빵 냄새를 따라 찾아간 곳은 밀도 광교점. 성수동에서 시작한 작은 빵집은 어느새 지점 8개를 운영하고 택배로까지 빵을 받아볼 수 있는 대형 베이커리가 되었습니다. 규모는 커졌지만 매일 신선한 빵을 판매하기 위한 소량 생산 방식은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드디어 완성된 밀도 식빵. 갓 나온 식빵을 받아서 지금 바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오븐에서 갓 나온 거를 바로 받아왔는데요. 아직도 엄청 뜨겁거든요? 우와, 김 나는 거 봐. 와, 무슨 닭고기 같다. <laughs> 먹어볼게요. 찢어지는 느낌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결이 되게 살아있어요. 겉에도 한번 먹어볼까요? 난 식빵 겉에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겉에가 진짜 맛있다. 이건 제가 아는 식빵이 아닌데요. <laughs> 난 이런 식빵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? 겉이 엄청 바삭바삭하고 고소해요. 갓 나온 거 썰어 먹는 사람 유죄. 이게 제일 기본적인 식빵 모양의 담백 식빵. 그리고 우유 대신에 생크림을 넣은 리치 식빵, 식물성 오트 밀크를 넣은 오트 식빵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랑 같이 한번 비교해서 먹어볼게요. 우선 담백 식빵을 먹어봤으니까 이 리치 식빵 한번 먹어볼게요. 되게 밀도가 있는 느낌, 더 약간 촘촘한 느낌이 들거든요. 생크림의 풍미가 좀 느껴지네요, 진짜. 이 질감도 더 약간 더 쫀득쫀득하고 뭉쳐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, 식빵을 그냥 이렇게 뜯어먹는 게 이렇게 맛있는 일이었구나. 얘는 오트 식빵입니다. 와.
한번 먹어볼게요. 되게 거칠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. 촉촉하게 씹히는데요. <laughs> 고속도로의 옥수수 술빵 아시죠? 고소한 이 요트 맛이 나는 옥수수 술빵 버전 같은 느낌? 안에 되게 촉촉해요. 이것도 되게 매력있다. 맛도리 1화 기억하시나요? 마더 연세 크림빵 김소연 MD님을 만나가지고 그 먹팁들을 들어봤었잖아요. 크림빵에 소금을 살짝 뿌려 먹어봐라. 그래서 오늘은 그 팁을 한 번 더 떠올리며 생크림을 준비해왔어요. 여기에다가 한번 찍어가지고. 저 오늘 이거 다 뜯어먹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이거 어떻게 안 먹고 버텨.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는데요? 그 사이 토스트도 아주 잘 됐네요. 자, 제가 왜 토스트를 했냐? 요즘 유행하는 오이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. 급하게 이제 새벽에 오이를 절여왔거든요. 이게 소금에 절여야 돼요. 근데 오이가 <laughs> 곤죽이 됐어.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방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 오이. <laughs> 아이, 좀 불안한데 오늘? 근데 또 오이를 듬뿍 올려야 맛있다네요. 딱 좋은데? 이렇게 오이 토스트가 완성됐습니다. 아유, 괜찮을까? 한번 먹어볼게요. 짠맛이 너무 강하고 <laughs> 솔직히 좀 느끼해요. 여기에 크림치즈 얹고 이 마요네즈까지 얹어가지고 더 이거는 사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식빵을 <laughs> 오이를 좀 덜 짜게 하고 좀 짭짤한 햄 있잖아요. 프로슈트나 아니면은 뭐 살라미 이런 거? 그런 거 얹어가지고 같이 먹으면은 되게 든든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분명히 맛있다 그랬는데?
아, 훨씬 맛있네요. 최종 픽 선택해야죠. 하지만 오늘은 왠지 최종 픽을 제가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 것 같은 느낌이. <laughs> 저의 오늘의 픽은 이 생크림에 소금 살짝 넣어서 하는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. 소금빵의 그 풍미와 그 짭짤 달콤한 그 풍부한 맛이 더 확대가 되는 이 생크림 소금 조합을 오늘의 픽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
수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밀도 식빵. 어떻게 식빵 하나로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요?
밀도를 총 책임지고 있는 전익범이라고 합니다.
처음 밀도가 딱 나왔을 때 식빵만 판다고? 약간 이런 반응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.
네, 당시에는 식빵 하나만이라도 잘해보겠다 하는 그런 자부심이 저한테 있었는데 오히려 고객분들은 식빵 이렇게 맛있는데 단팥빵 좀 줘봐 이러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셨었어요. 하지만 저는 식빵부터 정말 우리가 이거 잘해보겠습니다, 그렇게 설득을 좀 시켜가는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죠.
빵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건들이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.
좋은 재료, 두 번째 발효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. 세 번째는 그 모든 공정을 정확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 필요합니다. 모든 빵에도 다 이게 통용이 되는 말이긴 한데 특히나 식빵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안 들어가거든요. 이 세 가지 부분은 잘 지키셔서 해야 됩니다.
그럼 뭐 하나가 조금만 틀어져도 맛이나 모양이나 아니면 질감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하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 6시에 보통 저희가 출근을 하는데 40분 지각을 한 거죠. 그래서 부랴부랴, 아 이거 어떻게 하지? 혼날 텐데. 그래서 발효종을 평상시보다 한 3, 4배를 더 넣은 거예요. 빨리 빵이 부풀어서 빵은 잘 나왔어요. 근데 그거를 매일 맛보시는 고객분들은 금방 그 미묘한 차이를 알게 되죠. 저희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완벽한 빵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.
아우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대표님.
랑소롱 싱칸 하라잉 사왕 싱 스메링 사 와 소레 시기 소려.